여름 더위, 금성 선풍기부터 넥밴드까지 시원하게, 휴대용 선풍기, 넥밴드 등 여름 필수템을 자세히 살펴보는 종합 리뷰입니다. 오 위입니다. 신일 기본형 스탠드 선풍기 에스아이에프 일이일사 씨피엔케이, 지금 바로 오십팔 퍼센트 파격 할인된 사만 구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시원한 바람은 기본, 금성 선풍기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으로 올여름 시원함을 책임집니다. 사 위입니다. 시원함을 선물하는 바이유 넥밴드 선풍기. 초경량의 접이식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최고예요. 삼 단계 풍속 조절과 저소음으로 쾌적함을 더하고 오십육 퍼센트 놀라운 할인으로 득템 기회. 금성 선풍기보다 훨씬 합리적인 가격으로 시원한 여름을 맞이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신일 미니 레트로 무선 테이블 선풍기. 금성 선풍기 디자인으로 시원한 바람을 만나보세요. 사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할 기회. 육만 오백십 원의 레트로 감성을 더해 당신의 공간을 특별하게 만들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시원한 여름을 책임질 RYNOVEX 허리걸이 선풍기가 파격 할인 사십삼 퍼센트 특가로 만나보세요. 백구십구 단계 무단 조절과 만 오천 밀리암페어시 대용량 배터리로 시원함을 오래 즐기세요. 강력 바람, 저소음, 일 초 급속 냉각, 온도 조절 기능까지. 일 위입니다. 세련된 실버 디자인의 십이 인치 메탈 선풍기로 시원한 바람을 만나보세요. 금성 선풍기 더블유에프 일이공공 모델이 당신의 공간에 시원함과 멋을 더합니다. 쾌적한 여름을 위해.